아유. 야, 운동하는 거 화끈한다. 헥헥거리네.
맞아, 맞아. 나쁘지 않아.
어우, 씨, 나는
여기까지 와서 저거는 저거 때리라고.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저렇게. 저기 저짝으로 간 걸.
안 하죠. 안 하죠.
여기다가 엉덩이 때리라고. 이렇게.
오, 씨, 뭐야?
이렇게. 이 사람이 이렇게 해야지. 왜 근육을
아,
아니, 빨리 일로 와. 일로 와서 이거 약간 연습을 하라고, 이런 걸. 그래야 복싱이 되는 거지.
너 이거 있지?
그렇지. 그래서 복싱을 하는 거지.
어?
있지?
5개?
어?
여섯 개 있어.
아니, 여섯 개 있지,
와우.
자, 몇 개? 두 개? 두 개?
아니, 왜 이렇게 못해? 기다려, 기다려. 두 번째까지 기다리라고.
에이.
아이고.
와!
심하? 3점, 4영.
아우,
아, 원아, 아. 어, 아니,
아, 진짜? 아, 미치겠다.
5, 4.
안 돼, 안 돼.
아, 목이 진짜. 6, 5. 아, 7, 5. 아,
아, 야, 이거 뭐해?
아, 빨리 여기.
아, 그렇지. 그렇지. 아, 뭐냐.
아이!
그렇지.
못할.
그렇지, 그렇지.
아, 뭐해!
그렇지. 좋아, 좋아. 그렇지.
아.
야.
졌어?
하나 더 했어. 그렇지. 가요. 그렇지. 뭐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실수야, 나오고.
그렇지. 그렇지.
야야야, 빵 사오게 해.
괜찮아. 맞다, 이제. 아, 뭐해, 막 다들 일이야.
그렇지. 하나.
하나.
그렇지.
아, 그만하네.
아. 아우, 씨.
왜 나와요?
아, 좀 이따가 식사 좀 하라고.
왜?
아, 힘들지.
아! 이게 뭐냐, 이게.
우정이 와 그래?
아니, 내가 가라 그랬어.
아니, 뭐냐고 우정이. 뭐 힘들어? 뭐 하셨다고?
아니, 나는 안 힘들어.
이쪽으로. 거기, 이쪽으로.
응?
이거 찍고 있잖아.
아, 아, 이거 사진 찍는 거야, 지금?
이쪽으로. <laughs> 예. 이걸 해야지만 자기가 뭘 잘못했다는 걸 반성을 해.
아.
우정아, 저기.
아, 나이스.
어, 성훈아, 하이.
이거 내 동생이 보낸 건데, 아우, 내가 이게 있긴 입는데, 아우, 너무 작아서 내가 안 입어. 자기 이거. 너무 이뻐.
아니, 언니가 이거 입어도 되잖아. 이거 작은 거 원래 치마 바지잖아.
아, 그러니까 치마바지야. 이것 봐라.
근데 왜 안 입으려고 그래?
아, 난 입기 싫어. 너무 작아.
어머, 세상에.
자, 이건 다시, 이건 새 거야.
어머.
자기, 난 좀 작아. 자기 입어. 이거 입고 하라고. 되게. 내가 맨날 코치 갖다 준다고 했는데, 코치도 안 맞아.
응.
자기가 맞아.
좋아.
티셔츠를 많이 입잖아. 난 좀 작아. 내 동생이 몸이 46kg밖에 안 돼.
이거 탁구 칠 때 다 입는 옷들이야.
탁구 다 탁구 치대.
아, 뭐해, 친구들.
걔는 한 50개는데 탁구복이. 그걸 날 줬거든.
응.
이거 되게 이뻐.
응.
근데 나는 못 입으니까 자기 몸이 나보다 작아.
어디 가서 입어보면 알지.
가서 입어봐.
응.
이거 하고 까만 거라고 이렇게 입어보더니 가서 맞던 거 입고 와봐.
응. 이거하고. 응.
이건 바지야.
아,
반바지.
어, 반바지.
응.
하나 아무거나 하나 입고 와봐. 이쁜 거. 아유, 나는 추워서 못 입어. 이거 오늘 가서 하나 샀어. 나이키 가서. 아이고.
추워서?
아, 안 돼.
나 추워서 못 입어. 그냥 이거 티셔츠 입고 추고.
아직까지는 추워.
추워서 안 돼.
응. 우리 마냥
아, 76, 자.
막 움직이면 모를까?
그렇지.
아!
달려, 달려. 그렇지.
어이!
그리고.
통통한 엄마도 하나도 허리가 안 좋으라고 앞에서만 치네.
아, 야, 하지 마.
이거 이제 보면 이제 알겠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잘 치고 있더라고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도 앞에서 위에서 치니까 딱딱 맞는 거야.
근데 되게 싫어. 확실히. 아이고.
야가 왜 그렇게 움직여?
감사합니다.
거기 다섯.
아, 허리를 안 움직이니까 좋아 보이질 않네.
어, 음, 그런
아니,
두, 하이, 하이.
거야.
그냥 앞에서만 치는구나.
어, 그렇지.
그러니까 사람들 다 보면 아는 거야.
음. 그래도 숙여서 치잖아.
그렇지!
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.
응.
그래서 좀 낫지.
그러긴 하네.
열구.
하나도 못 친 여자인데 저 정도 치는 거야.
네?
하나도 못 쳤던 여자인데 저 친구가 데리고 다니면서 저렇게
아,
남편인가 본데 뭐.
몰라 남편인지
아.
꼭 같이 오더라고.
그렇지, 그렇지.
아, 야, 야.
이야, 아깝다.
아!
야, 야, 야. 네 시작이야.
아, 나이스.
아이.
이쁘잖아. 나는 좀 작아. 아우, 야, 너무 이쁘다. 세트잖아.
나이스.
예? 야, 거기 있지 말래. 이리 와.
<laughs>
어머, 이 바지 치마가 너무 예쁘다.
아, 이게.
치마가 이게 원래는 짧아야 이쁜 거야.
아, 이거 맞는데.
짧아야 돼. 다 짧아.
예, 예.
이게 나도 이게 맞기는 맞는데 나는 못 입을 것 같아.
네.
근데 넌 나보다 조금 작더라고. 그래서 입고 그 까만 거
이게 참 시원하겠다.
시원하고 넉넉해서 좋아.
원래 저 좋은 옷 저거.
잘했어.
아니 그리고 있잖아.
예, 글쎄, 예,
얘가 빠진 게 없어.
아, 진짜.
그리고 이게 세트거리고 저기 파란색 있잖아.
예, 예.
저건 한 번도 안 입은 거야. 새 거야.
그래서 세상에서 아니, 이거 진짜 이렇게.
이게 이렇게 입어. 나도 이제 옷 입고 지겨.
아, 안 돼.
나는 레이스 같은 살 거야 또. 그것도 입어봐.
그러니까
까만 거하고 파란색하고 입어.
오, 쏘리,
사람이 딴 사람 같으네.
<laughs> 꼭 선수 같은데 제대로 선수 해라.
오.
안 돼, 안 돼.
아, 이거.
명절날 안 내려갔었냐?
잠깐 갔다 왔죠?
갔다 왔어? 네가 공주라고 그랬나?
예?
공주라고 그랬나?
아, 지금은 원래 부여고요.
아, 부여참.
예, 지금은 수원.
수원이야? 가깝네.
그렇지.
아, 이거 왜 씨.
그렇지, 좋아.
아유, 어제 아침에 며느리가 지금 자기 친정에 와 있거든.
여기를 안 왔어요?
며느리가 친정에 와 있거든. 그래서 저 서대문구로 해갖고 일산 가는데, 와, 여기서 서대문구까지 가는데, 국가자 가는데, 1시간?
밀려?
7시경에.
안 밀린 거야, 밀린 거야?
아유, 밀리죠.
아니, 근데 어제도 밀려?
아, 어제 명절 때니까 그 시간에 이제 저 성명객들 또 대부분 또 아침에 가는 사람들 우리 마냥. 아,
아니, 차 한 대도 없었는데.
네?
저녁에 차 한 대도 없었는데.
어제?
아, 진짜.
그렇게 저 밀려.
와!
야! 좋아. 아.
이제 그 본대는 이제 파괴놨고 끝나는 거지.
예, 예. 아유, 그 사람 재수 없어. 진짜 그 사람 왜 이렇게 생겼는지 몰라. 개 싫어 죽겠어.